삐삐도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있고요. 삐삐 옆에 있는 얘가 커피입니다. 어, 커피고 저기 섞이 있는 애 제가 이제 대득이죠. 대득이고 여기는 기존, 기존에 있던 예쁜입니다. 근데 그 합사하면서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벼슬도 뜯기고 <laughs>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 그 수탉 이뻐가 폭군이 돼서 기존에 있는 닭들을 아주 많이 힘들게 했습니다. 어, 저 닭 같은 경우에는 날개털이 다 뽑혔죠. 어, 지금은 이뻐가 없습니다. 다른 곳에 보내줬고요. 너무 이렇게 시끄러우면 저희도 이 주위의 환경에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란스러운 그런 요소가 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 성게닭 같은 경우에는 어, 하나, 둘, 셋. 요 하얀색은 일 비입니다. 청계닭이고요. 지금 큰 게 일곱 마리 정도 되네요. 일곱 마리 되고, 여기 요렇게 여기가 일 층, 치킨타워 일 층, 어, 이 층이거든요. 이 층이고 여기 지붕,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청계병아리를 입주, 회색 청계병아리를 입주시킬 생각입니다. 준비는 간단하니까 제가 끝냈거든요. 이렇게 걸쇠 장치도 준비했고요. 어, 여름에는 사실 제가 처음이에요. <laughs> 병아리를 사육하는 게 처음이에요. 예, 기존에는 이 타워가 없었거든요. 그냥 이렇게 방사식으로 해서 요 케이지 안에 놔는데, 큰 닭하고 병아리하고는 아무래도 덩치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계속 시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 타워를 제가 만든 거죠. 아무튼 시간에 제가 이제 닭들을, 아, 닭들, 닭들을 먼저 이렇게 모이를 줘서, 모이를 줘서 긴장을 좀 덜 하게끔 상황을 만들고 있고요. 어, 현관에서 지금 회색 청기 병아리들이 대기 중입니다. 제가 이제 가서 데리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렇게 해서 이렇게 입주된다는 거, 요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 한번 갔다 왔다. 아직 이 거치대를 설치를 못했고 여기 통로 자체가 좀 좁거든요. 그래서 촬영을 계속 속게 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요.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이 좀 짧은데 그 바로 이렇게 이사를 했는데 바로 이렇게 또 그 사생활을 공개하는 거는 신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 미흡한 부분이 얘네들도 마음에 성에 안 차 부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렇게 저랑 구샤루티랑 구찌, 샤넬, 루이, 티파니랑 조율해 가면서 어, 이번 여름을 좀 빡시게 보내보겠습니다. 음, 아침 닭모닝 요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감사합니다.
밝게 안 되나? 밝게 안 돼, 밝게. 짠, 짠. 그래도 마찬가지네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방송을 조금 늦게 켠 것 같습니다. 와서 저 어항에 이제 마른 먼지들을 칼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군데군데 얼룩이 남아 있는데요. 그래도 가로를 지르는 두 개의 띠는 지워진 것 같습니다. 한결 어항이 깨끗해졌어요. 어, 그동안은 이 병아리들이 저를 공격하지 않았는데, 아, 이제는 뭐 자신 있다 이건가. 제가 사료통에 이제 사료를 놓고 있는데 제 손을 쪼더라고요. 컸다고 이제 밥 주는 사람한테까지 이렇게 공격을 하네요. 그러니까 참 제가 너그러이, 제가 또 새가슴이지 않습니까? 제가 또 너그러이 또 <clears throat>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활동을, 활동량이 많아졌는데 공간이 좁으니까 얘네들끼리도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습니다. 어, 진짜 뭐 욕심 같아서는 제가 방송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현관에 두고 이 육취를 계속하고 싶지만, 음, 공간적인 문제, 이제 병아리들의 건강을 위해서 야외 케이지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오늘도 오전에 펫방송 두 시간 때릴 거고요. 저녁에도 가능하면, 어, 펫방송 두 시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여의치 않다면 한 시간이라도, 아니 삼십 분이라도 저녁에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병아리들이 더 활기차졌습니다. 제일 뚱뚱한 애는 구찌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덩치는 샤넬, 그리고 세 번째 덩치는 루이고요. 네 번째, 그러니까 자, 가장 작은 네 마리 중에 가장 작은 애는 티파니입니다. 음, 제 생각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덩치가 크면 수컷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가장 큰 구찌와, 구찌와, 어, 샤넬은 제가 이름을 그냥 그렇게 순번으로 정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구찌는 남자 이름 같지 않습니까? 네, 구찌는 제대로 된 것 수컷이니까 맞고, 두 번째 샤넬은 여자 이름 같은데 어떻게 보면, 어, 샤넬이 암컷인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그렇고, 세 번째 루이, 어, 그리고 네 번째 티파니. 티파니가 얼굴에 이렇게 하얀색 화장을 한 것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어, 샤넬도 공교롭게 이렇게 얼굴에 또 화장을 한 것처럼 하얀색 그 깃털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상대적으로 검은, 검은 회색인, 어, 구찌와 루이가 있고요. 얼굴에 하얀색 화장을 한 듯한 샤넬과 티파니가 있습니다. 아, 이제 그렇게 제가 구분을 하려고요. 뭐 발이나 그 외형적인 모습은 네 마리 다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어, 사람도 얼굴로 판별을 하듯이 이 닭들도, 병아리들도 얼굴로 이 특징을 잡아가지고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기 그 모이통을 원래는 이 중앙에 뒀는데 이제 덩치가 이제 커지다 보니까 얘네들이 조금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이제 구석으로 밀면서 어, 저기 물통을 가렸어요. 지금 가려서 물 먹는 모습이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절로 저 병아리들이 모이면 저기 물통에 물, 물을 먹는다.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덩치가 지금 상당히 많이 커졌기 때문에 이 어항이 좁아졌습니다. 불을 한번 꺼볼까요? 지금 낮인데, 아침인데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닭들도 이제 야외 케이지로 가면 아무런 난방장치가 없기 때문에 오로지 자기 이제 털로 보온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난방등은 가급적 켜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어항이 어, 사실 상당히 제 생각에 좀 큰 것 같았습니다. 어, 컸습니다. 아, 근데 네 마리를 넣어놓으니까 <laughs> 엄청 작아 보이네요.